안녕하십니까. 전기차 읽어주는 남자 전익남입니다. 네, 오늘도 테슬라 소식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laughs> 네, 제가 요새 영상 말미에 이 referral link 관련해가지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어, 정말 감사하게 <laughs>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이 제 referral link를 많이 써주고 계세요. 이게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제가 개인적으로 뭐 보답할 길이 있으면 좋겠지만 어느 정도 좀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 <laughs> 머리 이렇게 막 뿌릴 수도 없고, 그렇게 하면 또 안 됩니다, 이 정책상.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는데, 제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게 뭘까 생각을 해보면 역시 그냥 열심히 유튜브 영상을 올리는 거더라고요. <laughs> 열심히 올리되 뒤통수를 받는 듯한 그런 느낌이 안 들게끔 이상한 걸로 어그로 끌지 않고 조회수 보기 위해서 억지로 까고 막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어떤 때는 이런 스탠스, 어떤 때는 이런 스탠스. 네, 정말 꾸준히 똑같은 스탠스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네, 일단 첫 번째로 들려드릴 소식입니다. 테슬라 모델 쓰리 리프레시, 일명 하이랜더 프로젝트라고 하죠. 이 실내가 어느 정도 좀 유출이 됐습니다. 아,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티어링 휠 자체가 뭔가 기존에 있는 모델 쓰리랑 다른 느낌이죠. 기존에 있는 모델 쓰리랑 얼마나 다르냐? 이렇게 좀 동글동글한 느낌이었는데 얘 보고 얘를 보세요. 얘는 모델 S, 모델 X에 들어가는 스티어링 휠인데 얘랑 가깝습니까? 얘랑 가깝습니까? 얘랑 가까워요? 얘랑 가까워요? 그놈이 그놈 아니냐고? <laughs> 살짝 다릅니다. 여기 보시면은 평평해졌습니다. 여기가 이제 모델 S, 모델 X 같은 경우에는 터치 버튼으로 바뀌었고 햅틱 반응이 오는데 이건 약간 좀 그래요. <laughs> 그리고 이쪽에 가장 편하게 쓸 수 있는 굉장히 직관적인 오토파일럿 쓸 수 있는, 그리고 옆에 방향지시등도 똑같이 있죠. 근데 얘를 보면 어떻죠? 이 실루엣을 보시면은 뭔가 평평한 느낌이 약간은 보이시죠? 이것만 봐도 얘보다는 얘랑 가깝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그 말즉슨 아마 에어백 같은 거는 좀 어느 정도 부품을 공유할 가능성이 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 좀 따라간다고 하면은 모델 S, 모델 X steering wheel까지도 같이 공유하는 게 아닐까 싶기도 한데 그래도 급 차이는 둬야 되지 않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아무튼 기존에 이제 모델 X, X와 좀 가까워지는 느낌이 있고, 그리고 자세한 사진은 없지만 이 기사에서 밝히는 바로 이거를 직접 찍으신 분 말에 따르면은 이쪽에 이제 모델 S, 모델 X에는 여기 스티어링 휠 옆쪽에 이제 깜빡이 스트로크가 다 사라졌죠. 기존에 이제 모델 쓰리에 있던 것조차 사라졌습니다. 이 말즉슨 이제 신형 모델 쓰리에도 기존에 이제 이번에 새롭게 바뀐 모델 S, 모델 X처럼 터치식으로 오토파일럿을 바꾸게 되고, 그리고 기어 변속도 이 모니터를 통해서 할 수 있게 바뀌는 것을 어느 정도 암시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굉장히 좀 호불호가 강한 것 같아요. 일단은 모델 S만 하더라도 요크를 쓰냐 아니면은 기존의 원형을 쓰냐, 이것조차도 약간 호불호가 있죠. 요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접 써봤잖아요. 써봐서 알 수 있겠지만 약간 당연히 순정이 아니다 보니까 뭐 그런 것들도 있긴 하지만, 제가 봤을 때 모델 쓰리, 모델 Y는 이게 한 바퀴 돌아가면 끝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양옆으로 다 하면 이제 두 바퀴인데 기존 차는 거의 뭐 네 바퀴 돌아가죠. 세 바퀴 반인가? 돌아가는 게 다릅니다. 그래서 요크를 쓰더라도 그렇게 불편한 느낌이 없기는 하지만 그래도 불안하신 분을 위해서 이렇게 원형 스티어링 제거하고 있죠. 아무튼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요크로 바뀐다고 해가지고 막 드라마틱하게 막 불편해진다 그런 거는 없다라는 겁니다. 근데 하나같이 모델 S, 모델 X 리뷰하시는 분들이 말씀하시는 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기어 변속 버튼 이거 이거 진짜 직관적입니다. 현대기아가 이거를 좀 약간 어설프게 약간 좀 따라해가지고, 네, 물론 테슬라도 따라한 겁니다. 이거 원조는 벤츠인데, 아유, 어차피 이게 테슬라도 따라할 정도면은 특허 같은 게 없는 건데 따라하려면 그냥 이런 쪽으로 따라하는 게 좋지 않을까? 굳이 이렇게 잡아가지고 위아래로 토크를 줘가지고 이렇게 <laughs> 굴리는 것으로 바꿔놔가지고, 왜냐면은 이거는 그냥 터치는 아니지만 살짝 밀고 당기는 것으로 변속을 쉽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전진후진 전진후진 이렇게 아파트 주차할 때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준의 응답성을 보이고 굉장히 편합니다. 그래서 이 버튼은 진짜 편한데 모델 S, X 리뷰하면 불편하신 거 저도 안 해봤지만 불편할 것 같아요. 할 수 있는 이 기어봉마저도 없애버린 거 굉장히 좀 아, 이거는 그래도 남겨놓는 게 좋지 않나 싶은데 모델 쓰리에도 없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 이렇게 되면은 변속 기어봉이 사라짐으로써 원가 절감이 되죠. 이게 한 대 팔 것도 아니고, 안 그래도 이제 모델 쓰리, 모델 Y는 볼륨 모델인데 모델 Y 뭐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단일 모델 기준으로 전세계 삼 위 판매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경쟁 상태는 도요타 같은 프리미엄이라기보다 대중차 라인업인데 이 프리미엄 라인업인 모델 Y 가격 차이가 상당하죠. 뭐 이 경쟁 상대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일 모델로 칠십칠만 대 가까이 팔아가지고 월드 삼 위권의 best-selling car가 되었는데, 완벽한 베스트는 아니지만 그런 차에다가 기어봉 하나 없애가지고 판다. 이거 원가 절감 굉장히 크겠죠. 그래서 아무튼간에 이런 부분은 좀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그 아쉬운 부분이 모델 쓰리에 들어가게 된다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약간 좀 가려놨어요. 이걸 왜 가려놨을까? 네, 물론 여기 위에 뭐 center fascia 모니터가 추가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물론 그 가능성도 없진 않죠. 하지만 기존의 모델 쓰리, 모델 Y에도 여기 센터 모니터가 없다고 해가지고 막 정말 많이 불편하냐 그런 것들이 없었죠. 있으면 당연히 좋지. 있으면 당연히 좋습니다만 테슬라 쪽에서 굳이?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모델 S랑 모델 X랑 급 차이는 둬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다 가려놓은 거 일단은 이렇게 가려놓으면은 어 그냥 뭐 막을 수 있지 않습니까? 이슈몰이도 할 수 있고, 그게 바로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이쪽에 지금 트림 같은 게 우드 트림이나 이런 것들, 그리고 위에 우레탄 이런 것들이 뭐 패브릭 소재로 바뀐다고 하죠. 이거는 명백히 좀 원가 절감에 가까워질 수도 있죠. 다만 이제 원가 절감을 하면서 약간 고급스러워 보이게 만들 만한 여지는 있는데, 아무튼 이게 핵심적으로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많이 바뀌는, 여러 가지 바뀌는 것 중 하나라서 좀 가려놓은 것 같습니다. 그 밖에 이제 실내 쪽은 봤을 때는 그렇게 막 드라마틱하게 바뀌었다는 내용은 없는 것으로 보여져요. 그리고 여기 휠 나왔으니까 기존의 녹용 휠과는 다른 느낌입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모델 쓰리 십팔 인치 순정 휠에 커버를 뗀 모습은 그냥 대칭적인 그런 녹용 휠인데, 이건 약간 대칭이 안 맞아요. 약간 좀 약간 휘어져 있어가지고 어 이거 휠 커버 벗긴 모습도 기존의 차에 비해서는 좀 봐줄만하다. 확실히 좀 봐줄만한 것 같아요. 이것만 봐도 그냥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모델 쓰리 리프레시, 진짜 리프레시죠. 그냥 뭐 페이스리프트라고 볼 수도 있는데 이거는 언제 출시되냐? 얼마 전에 나온 기사로는 중국 기준으로 뭐 유월부터 생산하겠다라는 내용이 있는데 공식적으로 아니다라고 말을 했다라고 하죠. 정황으로는 또 여전히 또 유월을 가리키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 모델 쓰리, 어 지금 이제 우리나라는 아니지만 이제 미국 같은 경우 이제 모델 쓰리를 롱 레인지 주문이 다시 풀렸죠. 받는 일정이 이제, 어, 이천이십삼 년 June, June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June이 어, 몇, 몇 월이죠? 유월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거랑 결부지어가지고 유월에 하이랜더가 나오는 거 아니냐 싶은데, 어, 제가 못해. <laughs> 그거는 좀 너무 빠른 것 같고, 그냥 유월인 거고, 그냥 공식적으로, 어, 뭐, 아니다라고 말한 것도 있고, 그리고 지금 팔고 있는 차 모양 자체가 만약에 하이랜더면 약간 좀 바꿨겠죠. 이렇게 해놓고서 유월에 다른 차 준다고? 당연히 감사할 일일 수도 있겠지만, 어, 저는 좀 가능성이 좀 떨어져 보입니다. 일단 여기도 좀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네, 물론 인증을 새로 받는 게 뭐 그런 거 아니냐, 뭐 이런 뭐 하이랜드랑 관련돼 가지고 뭐 그런 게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 제가 볼 때 유월 가능성은 개인적으로 어, 좀 떨어져 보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아마 뭐 빨라도 올해 말 그쯤 되지 않을까요? 만약에 올해 말에 되면은 우리나라는 언제 들어오냐? 뭐 내년 봐야죠, 당연히. <laughs> 네, 모델 쓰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에 제대로 출시되고 우리나라 들어온 데까지 약 삼 년 정도 걸렸죠. 제가 모델 Y 때도 우리나라 모델 쓰리 들어오던 시기답게 한 최소 삼 년은 아니고 한 이 년 정도 봤거든요. 근데 일 년일 줄 몰랐죠. 우리나라 이십일 년에 모델 Y 출시될 거 저는 진짜 생각도 못했는데, 그럴 줄 알았으면 저 기다렸습니다. 테슬라 안 사고? <laughs> 모델 Y 사지 그러면은 그렇게 빨리 나올 줄 알았으면. 아무튼 이렇게 모델 Y 출시가 좀 빨리 진행된 거 봤을 때, 만약에 미국의 모델 쓰리가 하이랜드로 급격하게 바뀌게 되면은 우리나라에 들어올 때까지의 시간 생각보다 빨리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모델 S X는 그렇지 않느냐? 어, 모델 S X는 약간 볼륨 모델이라기보다 정말 고급화, 쓸만한 사람만 사라. 마진 남겨먹는 게 모델 쓰리, 모델 Y에 비해, 그러니까 볼륨 자체로 이렇게 통틀어서 봐야죠. 이런 거 봤을 때 이렇게 쉽지 않은 모델이기 때문에 좀 그런 게 없잖아 있었던 것 같은데, 볼륨 모델인 모델 쓰리, 모델 Y는 다릅니다. 우리나라가 생각보다 좀 빨리 들어올 수도 있어요. 하이랜드 적용이 된 다음 미국 공장에서. <laughs> 그래서 이런 부분은 우리나라 올해는 그래도 좀 너무 빠른 것 같고 내년 정도 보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모델 쓰리 롱 레인지 난 이런 거 보고 싶다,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 언제 사야 되냐? 그냥 지금 사시고 빨리 즐기시는 게 좋아요. 벌써 뽑은 것 같아요. 저, 제가 오늘 기준으로 팔만 칠천 킬로미터 탔는데 차 받은 지 이제 만으로 이제 삼 년이 될랑말랑 하는데, 이렇게 정말 알뜰살뜰하게 비용도 아껴가면서 정말 이 고성능의 차를 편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전기차 빨리 산 사람들이 어, 위너입니다. 이걸 빨리 즐겨야지 정말 패러다임을 바꿀 수 있고, 그리고 여러분 테슬라 타시면 아시겠지만 다음 차도 테슬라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질 겁니다. 어, 이거는 제가 좀 보증을 해요. 그래서 만약에 모델 쓰리 막 하이랜드 걸린다, 뭐 개인의 선택 다 존중하지만 그냥 필요할 때 사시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지금 우리나라를 살려면은 이제 기존 재고를 사야 되는데 인벤토리죠. 어차피 그것도 신차는 신차니까. 그리고 라이젠 들어간 거고 뭐 배터리 훌륭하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미국산 다음에 들어갈 건 이제 뭐 엘지 배터리가 들어갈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인다라고 제가 전 영상에 말씀드렸죠. 그런 거 봤을 때 지금 재고차를 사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어, 그래서 저가 이제 모델 쓰리 하이랜더 기다릴 거냐? 어, 저라면은 지금 당장 필요하다면은 그냥 살 것 같고, 난 내년에 좀 살 계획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그냥 천천히 기다리시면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 이렇게 뭐 모델 쓰리 하이랜더 인테리어 이미지가 약간 좀 유출돼가지고 좀 말씀드렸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 소식인데 이거는 전전번에 말씀드린 내용이에요. 테슬라 모델 쓰리 모델 Y 회생제동 이 표준 모드 그리고 최소화 모드 이렇게 선택하는 게 삭제되었다가 다시 복귀된다라는 내용을 말씀을 드렸죠. 복귀되는 거, 어, 필요할 수도 있죠. 저만 하더라도 뭐 제가 뭐 술 안 먹어가지고 <laughs> 대리분들을 부릴 일이 없지만, 만약에 제가 대리를 부를 일이 생긴다? 아니면 다른 분이 내 차를 타게 한다? 특히 테슬라를 안 타셨던 분들에게 저라면은, 어, 기사님 모드 제가 이미 만들어 놨습니다. 그냥 내연차처럼 브레이크 떼면은 앞으로 가고, 그리고 회생제동 모드 최소화를 해놓고 그냥 컴포트 모드 걸어놓고 속도 제한도 걸어놓고 그런 식으로 만들어 놨어요. 사고 안 나게 최대한 좀 내연차와 이질감 없게 그렇게 세팅을 해놨는데, 지금 이제 모델 쓰리 이천이십일 년 이후로는 그리고 모델 Y 전부 다 회생제동이 선택이 불가능하죠. 표준 모드로 되어 있고, 이거 뭐 주행 가는 거리를 늘리기 위해서 그랬다 뭐다 이런 거에 대해서 너무 많이 말씀드려가지고 제가 더 말씀드리지 않을게요. 그래도 확실한 거는 선택권을 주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선택권을 안 줄 이유는 없거든요. 그래서 어, 이거 줬으면 좋겠다 그렇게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얼마 전에 오티에이를 통해서 이제 미국에는 뿌려지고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어, 근데 이게 테슬라의 뭐 선택이었냐? 어, 리콜입니다, 이게. <laughs> 그러니까 중국에서 몇 가지 테슬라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업데이트한 내용들이 있어요. 일단은 첫 번째로 풀악셀, 악셀을 계속 밟고 있으면은 알림음을 주게 뭐 이런 식으로 좀 조치를 했다고 해요. 왜냐면 테슬라는 뭐 모델 쓰리 알더블유디 이런 차들만 하더라도 그냥 풀악셀 쭉 치잖아요. 그러면 내연차에서는 느끼지 못한 그런 급격한 그런 가속도를 보여줍니다. 특히 제로백까지라고 하면은. 롱 레인지 가면은 어마어마하죠. 퍼포먼스 가면 어마어마하죠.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브레이크랑 악셀을 혼동하시는 분들이 만약에 있었으면은 그분들이 악셀을 막 그렇게 한다. 정말 상상만 해도 끔찍하죠. 그걸로 사람 치면은 정말 위험합니다. 그건 진짜 안 되죠. 그래서 지금 중국에서 리콜이 되고 있는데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라고 좀 볼 수 있는데, 풀악셀을 계속 치고 있다 하면은 알림을 해준다고 합니다. 너 계속 이렇게 풀악셀 치고 있어? 어, 진짜 풀악셀 치고 있는 거 맞아? 이렇게 알림음을 준다라는 거. 이거 다른 차들도 좀 적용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굳이 테슬라뿐만 아니라. 그러면 이제 나중에 이제 블박에서 좀 나오게 되겠죠. 만약에 내가 풀악셀을 치고 있어. 블박에 이제 소음이 막 나오니까 풀악셀 치고 있으면은 어 막 삐용삐용하고 그런 알림 같은 게 있죠. 그러니까 악셀을 계속 똑같은 강도로 풀악셀을 치고 있다고 하면은, 그러면 이게 어떻게 보면은 아 내가 페달 오인 사고인지 아니면 진짜로 급발진인지 이런 것들을 좀 감별하는데 좀 수월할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사용자로서 경각심을 가끔 좀 줄 수도 있겠죠. 어이 주인 너 좀 약간 좀 위험한 것 같은데 여기 트랙인가? 어, 트랙 모드 때는 또 이런 거 없어지면 또 좋겠죠. 야, 트랙 모드 아닌데 풀악셀을 지금 이렇게 치고 있어? 어, 삼십, 오십의 나라에서 여기 고속도로 백 킬로미터, 백십 킬로미터 제한인데, 어, 이런 것들 알려주는 것도 굉장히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중국에는 이런 업데이트가 추가가 됐고 아마도 이거 전 세계적으로 뿌려줄 수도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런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두 번째, 사실 이게 이것 때문에 말씀드린 건데 회생제동 옵션을 좀 선택할 수 있게 바꿔주는 거, 이게 중국산 테슬라 <laughs> 리콜입니다. 그러니까 회생제동이 표준이면은 one pedal driving이 어떻게 보면 좀 강제하다시피 하는 그런 느낌이 있죠. 물론 creep mode를 쓰면은 약간 나아지지만 그래도 악셀을 뗐을 때 이 감속되는 수준은 똑같아요. 그러다 보면 헷갈릴 수 있는 게 아무래도 내연차와 이 테슬라 차량의 운용 방식이 다르다 보니까 좀 혼동할 수 있는 여지들이 하나 추가되는 거잖아요. 사실 여러 가지의 이런 것들이 모여가지고 이런 결과들을 내는 건데, 이런 것들 하나하나를 좀 내연차 비슷하게 설정할 수 있는 그런 옵션이 있다라고 하면은 좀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이런 옵션을 제공하는 거, 그럼으로 인해서 날 사고를 안 나게 할 수 있는 거, 어, 이런 것들도 저는 좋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중국에서는 이런 것이 리콜로 때려졌는데 당연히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가능하죠 이게. <laughs> 이번에 중국 업데이트를 통해서 이렇게 회생제동, 표준 모드, 그리고 최소화 모드 이런 것들 선택할 수 있게 바뀌었는데 이게 이제 전 세계적으로 뻗쳐나가는 그런 거라고 볼 수 있죠. 이제 테슬라 봤을 때 아, 중국에서는 이런 업데이트 했는데 이게 중국만 필요하냐? 야, 그냥 다 뿌리자! 어, 이런 느낌으로 뿌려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업데이트가 중국에서 있었는데 이게 전 세계에 회생제동에 대한 어, 옵션 부활과도 좀 연관이 있는 내용이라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테슬라가 좀 큰 마음을 먹고 했다기보다 중국에서 이런 필요성으로 리콜이 됐다 보니까 그냥 뿌려진 거. <laughs> 약간 뭐 전후 관계가 약간 다르긴 하지만 뭐 결과적으로 옵션이 추가되는 거니까 환영할 만한 내용이라고 볼 수도 있죠. 이런 게 바로 뭐다? 오티에이의 힘이다. <laughs> 너무 오티에이 무새가 아닌가 싶은데 이게 정말 혁신적이긴 혁신적입니다. 빨리 다른 차들도 좀 따랐으면 하는, 무늬만 오티에이 말고 오티에이가 된다고 하는데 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라고 왜 어? 파란선 오라고 해. 네, 이런 거는 좀 많은 회사들이 좀 따라왔으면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그리고 세 번째 소식인데 에프에스디 베타 일레븐 점 사 점 일 버전이 어 이제 어 퍼블릭에도 뿌려진다라고 합니다. 원래는 이제 employee들에게만 뿌려졌었는데 이게 뭐 십이 점 사 점 일 버전 뭐 특별하냐 하실 수도 있는데 어 이게 십이 버전하고 좀 흡사하다라고 합니다.
이거를 좀 느껴봤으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체감형 유튜버가 되고 싶은데 에프에스디가 있는데 에프에스디를 못 쓰고 있어. 그래가지고 와, 이게 십일 점 삼 버전에 비해서 이게 좋아졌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렇게 못해서 너무 아쉽다라. <laughs> 저도 너무 아쉽습니다. 그래서 저는 간접적으로 유튜버 분들 거 보거든요. 특히 더리 테슬라님 거 보는데 와, 여기서 좀 감동적인 게 이거 보면 볼수록 진짜 사람같이 운전합니다. 가다가 여기 미국에서도 사람들이 막 이렇게 지키지 않아요. 보면 <laughs> 막 이렇게 그냥 지나가고 하거든요. 좌우 안 보고 이런 것들 살짝살짝 피해가지고 막 이렇게 가는 것들. 만약에 이런 뭐 사람같이 움직이는 로직이 없으면 사람이 있네? 딱 멈췄다가 사람이 가네? 출발. 근데 얘는 어떻습니까? 어? 사람이 있네? 사람이 이제 좌측으로 건너가고 있네? 그럼 나는 우측으로 슬금슬금 가야지. 어, 이거 정말 사람이 하는 운용 방식이잖아요? 그리고 T자형에서 이렇게 움직이겠대. T자형에서 이렇게 좌회전해가지고 껴드는데 만약에 T자형 그쪽 직선 구간에서 차가 오고 있어. 일 차선에서 오고 있으면 위험하죠. 근데 삼 차선에서 막 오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딱 봐가지고 어 지금 직선으로 오고 있는 차가 삼 차로네? 그러면 나는 좌회전을 가가지고 이 차선에 일 차로로 그냥 바로 들어가야겠다. 이런 짓을 에프에스디 베타 일레븐 닷 포 닷 원에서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것만 뭐 업데이트 됐겠습니까? 정말 많은 것들이 업데이트 됐다고 합니다. 아, 이거 정말 좀 부러운 내용이 알 수 없고 우리나라에 진짜 언제 들어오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런 업데이트가 있었는데 일론 머스크가 거기에다가 한 술 더 떠서 이제 앞으로 이제 에프에스디 베타를 한 달 정도 공짜로 제공할 계획이 있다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에게? 모든 테슬라 오너한테. 야, 미국이겠죠? 우리나라는 에프에스디 안 되는데 <laughs> 어, 뿌려지겠습니까? 이런 것들 굉장히 자신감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가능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제 에프에스디를 산 사람에게만 이렇게 에프에스디 베타가 간다. 를 넘어서 이제 모든 테슬라 차량, 미국과 캐나다에 돌아다니는 모든 테슬라 차량들이 한 달 동안 에프에스디 베타를 쓸 수 있어요. 이거 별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거 굉장한 겁니다. 왜냐면은 에프에스디를 샀다는 사람들, 그 사람에 제한된 사람들에 대한 베타가 아니라 그냥 모든 테슬라 범위가 훨씬 넘어진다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은 정말 많은 변수들이 또 추가가 된다라는 거고 정말 누구나 쓸 수 있는 그런 모양새가 되는 건데, 이런 게 사고 났을 때 막 걱정 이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최소화가 됐기 때문에 이런 거를 자신 있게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만약 이게 진짜 시연이 되면은 정말 어느 정도 에프에스디의 궤도가 올랐다. 이제 이로부터 이제 차이나라든지 뭐 유럽이라든지 이제 좀 가면 우리나라까지도 에프에스디 베타가 좀 들어올 수 있는 여지들이 얼마 안 남았구나 라는 거를 좀 예상해 볼 수 있는 건덕지가 되겠죠. 그래서 어 이런 자신감 좋습니다. 굉장히 좀 부럽기도 하고요. 우리나라는 야, 여기 에프에스디 베타 안 산 사람들도 이제 조만간 이제 한 달짜리 공짜로 에프에스디 베타를 쓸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생긴다고 하는데, 우리나라는 지금 뭐 신호등 인식도 안 되고 참 문제죠. 우리나라 현실은 뭐 이렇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 향상된 오토파일럿 옵션이 있고 Full Self Driving 구면 여기 두 배죠. 두 배 비용을 내면은 어 없어요. 어야, 교통신호등 도심도로에서 자동주행 출시 예정이에요. <laughs> 출시 예정이에요. 이게 지금 저 차 사기 전에 십구 년도에도 계속 이랬거든요. 십구 년도 저 같은 경우 이거 이 옵션 이거 이십일 년도가 넣었으니까 지금은 이제 이 년 정도 됐는데 어, 뭐 바뀐 게 없습니다. 똑같아요. 이에이피랑 똑같거든요. 이거는 굉장히 좀 문제가 있지 않나. 사백오십만 원 돈 냈는데 아, 되는 게 없어. 이거는 어, 테슬라 코리아가 좀 결단을 내려야 되지 않을까요? 어, 예를 들면은 어, 에프에스디를 산 사람은 어, 다른 테슬라 차량을 샀을 때 일 회에 한해서 에프에스디를 옮겨준다라든지, 저는 굉장히 이거 바라고 있습니다, 지금. 그러면 제가 진짜 모델 Y 넘어갈 것 같은데? <laughs> 에프에스디 때문에 지금 차도 못 넘어가고 그런 것들이 있어요. 왜냐? 이거 구백 넣어놨는데 이거 중고가도 제대로 못 받거든요? 이거 굉장히 문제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막 에프에스디를 사고 막 이 년, 막 삼 년 이렇게 존버하신 분들에게는 만약에 테슬라 안에 다른 차를 사면은 일 회에 한해서 에프에스디를 옮겨준다거나 아니면은 여기다 뭐 무료 슈퍼차저 뭐 이런 거를 뭐 준다든가 이런 게 좀 있어야 되지 않나. 이 년 동안 이렇게 기다린 저도 이렇게 막 분통이 터지는데 막 삼 년, 사 년 기다리신 분들은 얼마나 분통 터지겠습니까? 이거는 제가 쉴드를 못 쳐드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어, 굉장히 좀 아쉽다. 이런 거 굉장히 좀 공감하시죠? 이런 거. 이런 거 억까가 아니지. 이런 거는. <laughs> 이런 거는 굉장히 좀 공감하실 것 같아요. 특히 저같이 에프에스디를 사신 분들. 그리고 업데이트가 굉장히 늦어지고 있는데 어, 진짜 좀 확정 단계로 가는 것 같아요. 정말 우리나라에 좀 대규모 업데이트가 있을 것 같아요. 결국 진짜 티맵, 티맵은 당연히 이미 들어왔지만 티맵이 뭔가 진짜 순정앱에 제대로 막 녹아서 들어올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단속구역 같은 것들, 알림 같은 것들이 좀 적용이 될 만한 여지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렇게 길 찾는 로직 같은 게 지금 뭐 구글 같은 걸 쓰고 있지만 좀 뭐 티맵이랑 좀 연동이 되지 않을까. 우리나라 특화된 이거 해주면은 제가 좀 에프에스디 때문에 좀 빡쳤던 게 있지만 만약에 이게 어, 유월 중에 들어온다? 그러면 그때는 제가 좀 테슬라 코리아 잘했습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오너니까 여러분들 다 공감되는 얘기만 이렇게 해드린 겁니다. <laughs> 아무튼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또, 와, 또 이거 서먼 언제 되나 모르겠습니다. 서먼 뭐 개선된다는 내용이 있는데 아직까지 개선이 안 되고 있다. 언제 개선될 거냐? 일론 머스크가 뭐 조만간 될 거라고 합니다. 그냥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기대도 안 해. 네, 그리고 마지막 소식인데, 어, 지금 우리나라 보면은 뭐 테슬라 뭐 망했다 이런 소식이 아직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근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천이십이 년에 어, 세 번째 best-selling car가 바로 순수 전기차인데 여기에 들어와 있다. 어, 모델 Y입니다. 여기 순위 보세요. 일 등은 뭐 도요타의 라브, 이거 뭐 정말 best-selling car죠. 단돈, 단일 모델로 전세계 백만 대를 팔았고, 그 다음에 도요타 코롤라. 코롤라는 제가 이제 오키나와 가가지고 한번 타봤는데 하이브리드 타봤거든요. 어, 차가 진짜 괜찮더라고요. 연비가 어, 미쳤습니다. 와, 역시 도요타의 하이브리드. 우리나라 하이브리드도 굉장히 다르지만 도요타가 어떻게 보면 좀 원조 느낌이잖아요. 어, 굉장히 좀 문화 충격이었던 그 당시에. <laughs> 와, 이거 뭐 기름을 안 쓰네. <laughs> 이러면 전기차 넘어갈까 싶을 정도의 엄청난 연비를 내는, 어, 그런 코롤라 어, 있고, 그 다음이 바로 모델 Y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혼다, 도요타, 도요타, 닛산, 도요타, 포드 에프 일오공은 뭐 미국의 정말 엄청난 그런 거니까. 그 다음에 모델 쓰리인데 여기에 좀 재밌는 게 있죠. 여기 브랜드 중에 프리미엄 브랜드가 바로 하나 있습니다. 테슬라. 테슬라의 가장 저렴한 가격 모델 쓰리 알더블유디 가격을 생각하면은 프리미엄 브랜드가 맞고요. 프리미엄에 대한 기준이 약간 다릅니다. 어, 오토파일럿, 오티에이, 그리고 주행 가능 거리, 그리고 그럼에도 비하고 이거 엄청난 출력, 그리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굉장히 빠릿빠릿한 거, 머리가 똑똑하죠. 이런 것들이 저는 프리미엄이라고 말씀을 드려왔어요. 가격도 뭐 말할 필요도 없고. 그래서 프리미엄 브랜드인데도 칠십사만 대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판다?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세라고 볼 수도 있겠죠. 야, 테슬라는 파는 모델이 별로 없어서 그런 거 아니니? 그럼 파는 모델을 줄이세요. 그러면 줄이면 되지 않나? <laughs> 네, 정말로 어, 이런 수익을 가져가기 위해서 정말 어마어마한 노력을 하고 있는 게 바로 테슬라죠. 네, 물론 소비자 입장에서는 선택권을 주는 게 좋긴 하지만 그래도 테슬라가 어떻게 보면 여전히 좀 신생기업에 속한다고 볼 수도 있는 그런 기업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러면은 좀 감안을 해줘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사람들이 또 재미없으면은 이렇게 사겠습니까? 재밌는 차니까, 그리고 좋은 차니까 이렇게 많이 사지. 대중들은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어, 그래서 우리나라만 볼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이런 움직임이 어떻게 좀 가고 있는지 이런 거를 좀 보셔야 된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네, 그리고 여기는 뭐 여기서 판매 비중 같은 것들인데, 어, 재밌는 게 전 세계 best-selling car, 물론 여기 그냥 운용하는 그런 차들입니다. 상용차 빼고. 여기 보시면 차지하는 비중인데 모델 쓰리랑 모델 Y만 유럽에서도 좀 굉장히 좀 선방을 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차들 어, 구 퍼센트죠. 라브포 같은 경우 전체. 그리고 그 다음에 있는 게 코롤라 육 퍼센트죠. 중국에 대한 그리고 미국에 대한 의존도가 굉장히 심한데, 어, 유럽은 약간 좀 처진 느낌이지만 테슬라는 중국, 미국, 유럽 시장의 전부죠. 이게 그 밖의 나라는 거의 뭐 이티씨라서 여기서 <laughs> 언급조차 안 되고 있고, 사실상 여기, 여기, 여기에서 다 각자 잘 나가야 이렇게 best selling car 반열에 오른 것들인데, 어, 우리나라 브랜드는 일단은 중국에서는 전면이죠. 미국에서는 지금 내연차 잘 팔고 있는데 자꾸 막 리콜 소식 나오고 그런 것들이 있죠. 유럽은 그나마 이제 현대기아가 굉장히 좀 잘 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고 좀 보여져요. 그래서 유럽에서 굉장히 잘했으면 하는 생각이 있는데, 이제 중국 차들이 이제 유럽에다가 이렇게 진출하려는 각을 같은 거를 좀 보고 있으니까 약간 좀 걱정이 되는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은 본격적으로 막 중국이 진출한 것도 아니고 우리나라 브랜드가 중국에 의해서 막 이렇게 피해를 보거나 이런 것들이 아직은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좀 경계할 만한 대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요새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은 한쪽에서는 막 중국 무서워야 된다 이러고 한쪽은 중국 그거 별거 아니다, 너무 과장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중국이 여전히 좀 무섭거든요. 왜냐면은 이 세계 시장 중에 중국은 차이나를 먹고 있고 미국은 좀 포기하더라도 유럽에서는 중국산, 뭐 비오르님 영상 보면은 유럽에 있는 이 중국산 차들 이거 리뷰한 거 보면은 정말 무섭습니다. 여전히.
한국산 차가 정말 잘 만드는 거 맞아요. 아이오닉 파이브, 이브이식스 정말 잘 만든 차인 건 맞는데 산업적으로 유럽에서 잘 팔 수 있냐, 미국에서 잘 팔 수 있냐, 중국에서 잘 팔 수 있냐, 이런 거는 정말 다른 문제잖아요. 우리나라에서만 잘 팔면 뭐합니까? 이거 안 돼요, 그러면은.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여전히 경계할 만한 곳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네요. 저는 어, 중국 무섭다고 생각을 해요, 여전히. 아무튼간에 어, <laughs> 여기까지 말씀드릴 거 아니었는데 어, 모델 Y가 어, 여전히 잘 팔리고 있고 올해도 많이 잘 팔릴 예정이다. 그리고 전 영상에 말씀드렸지만 모델 Y에 더욱더 생산을 박차를 가하기 위해 파나소닉 배터리 뭔가 모델 Y 쪽에 좀 몰빵하는 듯한 느낌? 이건 뭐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아무튼간에 모델 Y 어, 저도 모델 쓰리 타고 있지만 넘어가고 싶을 정도로 굉장히 매력 있는 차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아무튼간에 모델 Y는 아주 잘 만든 차다. 결론은 뭐 이렇다. 성적표를 보고 말해야지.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좀 다양한 것들을 짧게 짧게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영상 편집하면 그래도 이십 분 넘어갈 것 같아요. 제가 편집해가지고 이십 분대 나오지 제 영상 찍어놓은 거 보면은 거의 한 사십, 오십 분 동안 혼자 이러고 있습니다. 이 핵심만 짚어가지고 짧게 말하는 것도 능력인데 제가 능력이 부족해가지고 유튜브를 지금 삼 년째 하고 있는데 그게 안 돼. 아무튼간에 앞으로 여러분들 기대에 어, 좀 호응할 수 있게 좀 더 노력해가지고 영상 짧게 핵심만 말씀드릴 수 있게 그렇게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전기차 읽어준 남자 정익남이었습니다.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신 분 중에 테슬라를 주문하실 분이 계시라고 하면은 주변에 테슬라 오너가 있으시면은 그분 거 referral 링크 통해가지고 테슬라 크레딧 받으시고, 만약에 나는 주변에 테슬라 지인이 없다라고 하시면은 제 여기 제목 아래에 있는 제 referral 링크를 이용하시면은 여러분의 테슬라 차를 받으시고 나서 이제 테슬라 액세서리, 뭐 슈퍼차저 이용권 이런 걸로 교환할 수 있는 테슬라 referral credit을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이런 거 참고하셔서 테슬라 주문하시면은 여러분 나중에 복 받으실 겁니다. 긴 영상 시청해줘서 대단히 감사합니다.